여러분, 날씨가 제법 무덥습니다. 이젠 정말 여름이구나 실감이 납니다. 자, 오늘은 비 오는 여름 그리고 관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름은 관절에게는 참 좋은 계절입니다. 왜냐고요? 겨울에 찬바람이 사라지니까요. 찬 기운이 사라지면 관절도 조금은 숨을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여름이라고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 좋은 계절에도 관절에게는 복병이 하나 있어요. 바로 습기입니다. 습기는 사물을 젖게 만들죠. 생각해 보세요. 젖은 빨래, 무겁고 늘어지잖아요. 그에 비해 바짝 마른 빨래는 가볍고 상쾌하죠. 이 원리가 사람 몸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습기에 노출되면 몸이 무거워지고 지칩니다. 특히 관절은 이 습기에 아주 예민해요. 장마철만 되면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욱신거린다는 말 자주 하시죠? 여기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관절이라는 말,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아시나요? 잠글 관자에 마디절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여닫는 관문 같은 마디라는 뜻이에요. 산해관, 조령관처럼 나라를 지키는 요새에 쓰이는 그 관이 우리 몸 안에도 있다는 것, 참 흥미롭지 않나요? 우리 몸에는 이런 관절이 약 360개나 있습니다. 움직임의 축이 되고 충격도 흡수하고 몸의 균형도 잡고 심지어 감각 신호도 전달하죠. 그러니까 관절은 몸의 요새, 신체 전체를 지키는 작은 경계입니다. 한의학에서도 관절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기운과 혈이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이 자리에 바람, 한기, 습기 이 세 가지가 쌓이면 통증이 생기고 움직임이 둔해진다고 봅니다. 비 오는 날 무릎이 아픈 이유, 사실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관절 통증이 항상 염증 때문만은 아닙니다. 감기처럼 몸이 전체적으로 지칠 때도 관절이 먼저 반응해요. 그래서 관절을 몸의 신호등 또는 봉화대라고 부릅니다. 어디에 불이 났는지 미리 알려주는 그런 역할이죠.
우리가 흔히 강가나 호숫가 집을 멋지다고 생각하지만 조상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물가에서 살면 습기가 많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일부러 바람이 잘 통하는 언덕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양지 바르고 물은 보되 너무 가까이 있지 않은 곳. 단순한 풍수학이 아니라 살아보고 터득한 건강관리의 지혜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여름엔 습기를 잘 다스리는 것, 이게 곧 관절 건강의 핵심입니다. 몸에 습기가 너무 가까이 머물면 기운이 빠지고 몸도 무겁고 관절도 아픕니다. 그럼 이럴 땐 뭘 먹으면 좋을까요? 바로 습기를 내보내는 음식입니다. 율무는 몸속 습기를 제거하고 붓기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오미자는 기운을 수렴하고 관절의 피로를 덜어주고요. 우슬은 무릎, 허리 같은 하체 관절에 좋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장마철엔 이 재료들로 차나 죽을 끓여 먹는 것 아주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관절을 지키는 생활 습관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로 무리하지 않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가벼운 자전거 타기 등이 있겠죠? 다음으로는 바른 자세와 습관인데요. 쪼그려 앉기, 다리 꼬기와 같은 습관은 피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체중 조절입니다. 체중 1kg 증가가 관절엔 3에서 5kg의 부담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안팎으로 뒤숭숭한 날들, 몸도 예민해지고 숙면하기도 어렵죠. 이럴 때일수록 몸의 관문인 관절을 단단히 지켜야 합니다. 습기 많은 여름, 젖은 관절을 말립시다. 삶의 무게가 무릎에 차오르기 전에 건강한 관절부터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순환톡톡이었습니다.